지금 이제 이 뭐라 그러나 이명박 세력이 언론을 장악하고 있다 그랬잖아. 조선일보, 동아일보. 그 조선일보, 동아일보를 장악한 이 언론이 그 4대강 문제를 건드렸기 때문에 4대강을 감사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이번 청문회에서 무지막지한 그 여론몰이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그 다음에 지금 아무도 관심 갖고 있지 않은 부분이 뭐냐면 그 문재인의 첫 번째 지시사항이 뭐야? 일자리 위원회를 만들라는 거잖아. 그죠? 그 일자리 위원회를 만들려면 그 위원회를 구성하는 비용이 들어가. 사무실도 만들어야 되고 사람들의 그 예산도 만들어야 되고. 그런데 그 일자리 위원회 예산을 동의해주지 않겠다. 그게 지금 자유당, 바른당, 그리고 국민의당 얘네들이 지금 일자리 위원회에 대해서 협조하지 않겠다는 거야. 예. 그 추가 경정 예산으로 일자리 위원회 비용을 마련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자유당, 바른당, 국민의당이 추경 예산 통과에 대해서 부정적이라는 거예요. 발목을 잡겠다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이 우리가 자유당이나 바른당을 건드리지 못하잖아. 그러면 누구를 건드려야 돼? 국민의당. 호남 분들이 국민의당을 잘 다독여가지고 잘 설득해서 이 추경 예산에 협조하게 하면 이미 거기서 과반이야. 그 다음엔 바른당, 그리고 이게 정의당과 더민주, 그리고 국민의당을 먼저 딱 끌어당기고, 그리고 바른당한테 선택하라는 거야. 자유당에 붙을 거니 민주세력에 붙을 거니. 뭐요? 자, 잘 봐. 지금부터 국회를 어떻게 운영할 거냐. 이 일자리 위원회를 통과시키려면 더민주 하나가 되어 있어야 되고, 거기에 정의당 표를 더하고, 그 다음에 호남 분들이 국민의당을 쳐서 국민의당이 더민주랑 협조하게 만드는 구도를 딱 해놓으면 과반수가 넘어. 그게 아마 170석 가까이 될 거야. 그죠? 160석은 확실히 넘어. 그러면 거기에다가 이 누구를, 바른당 애들을 끌어당겨가지고, 그래서 정의의 편에 설 거냐, 자유당 편에 설 거냐, 그렇게 이제 압박을 해가지고 일자리 정책을 위한, 일자리 위원회를 위한 추경 예산 통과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 작전을 잘 짜야 된다. 일자리 위원회는 심상정도 동의하는 부분이에요. 예. 동의 안 해요? 심상정이 협조합니다. 여러분 지금요, 지금 정의당 신났어. 노회찬 입이 귀에 걸린 거 몰라? 내가 지난번에 얘기했잖아요. 그 잘 기억해봐.
대통령이 원내대표들 모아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그 원래는 20석 이상, 20석이 뭐냐면 국회에서 20석이 넘어야 교섭단체가 구성이 돼. 그 20석 이상인 정당만 불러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런데 문재인이 정의당을 부른 거야. 정의당 20석이 안 돼. 그러면 정의당은 이제까지 그래도 국회의원이 있는 정당은 대화의 대상이 돼야 된다고 주장해 왔는데 김대중도 노무현도 못한 일이야. 그걸 지금 문재인이 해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심상정이 여러 번 협조하겠다. <clears throat> 심상정이 지금 여러 건을 노무현에게, 아니, 문재인에게 협조하겠다고 얘기하고 있어. 그게 뭐냐면 그 원내대표 5개 정당 원내대표 회담, 거기서 인삼강정을 다 나눠줬잖아. 그것도 그 김정숙 여사가 직접 고은 거라며. 직접 고은 인삼강정을 똑같이 나눠준 거야. 뭐 의석수의 차이를 따지지 않고 똑같이 나눠줬기 때문에 그 노회찬이 막 자랑했잖아. 그러면서 협조하겠다. 그러니까 더민주 더하기 정의당, 그리고 거기에다가 국민의당을 끌어오고, 그리고 난 다음에 바른당한테 딜을 하는 거지. 그래서 이걸 통과시켜야지. 그러면서 이제 이 자유당을 고립시켜야 돼. 그러니까 박근혜라는 이 괴물의 탄생에 대해서 누군가 책임져야 돼요. 그걸 자유당이 책임지게 해야 되는 거야. 자유당에서 이명박 박근혜 범죄에 대한 책임을 지고, 왜냐하면 박근혜가 자유당 당원이 아직도 당적 정리가 안 됐어. 그러니까 박근혜의 모든 비정상적인 범죄에 대한 책임을 자유당이 져야 되는 거야. 그래서 바른당에 대해서는 조금 유보적인 태도를 취하되, 그래서 이 더민주, 정의당, 국민의당, 바른당 네 당이 함께 그 문재인이 정치를 똑바로 할 수 있도록, 제대로 힘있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자세가 필요하다. 지금 자유당은 이 4대강 문제, 그 다음에 5.18 책임자 발포 책임자 찾겠다는 말 때문에 지금 쟤네들은 목숨이 왔다 갔다 해. 지금 자유당은 4대강 문제하고 그 다음에 이 5.18에 대한 발포 책임자 찾겠다는 말 때문에 지금 굉장히 분노, 쟤네들 지금 혼비백산했을 거야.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되는 상황이다. 그리고 지금 오늘 3층에서, 세월호 3층에서 이 세월호 9명의 그 미수습자 중에 지금 2명이 돌아왔어요. 9명의 미수습자 중에서 고창석 선생님의 유해가 확인됐고, 그 다음에 허다윤 양의 유해가 확인이 됐는데 둘 다 시신의 일부만 발견된 거야. 근데 이번에는 온전한 시신이 거의 뼈의 모양을 갖춘 그 시신이 발견이 된 거예요.
근데 거기가 일반인 자리래. 일반인들 실이기 때문에 누군지는 모르는 거야. 근데 지금 아주 그 현장은 굉장히 너무 괴롭대요. 내가 좀 우리 신랑 강의가 끝날 때쯤 되면 내가 목포를 한번 갈라고 그래. 목포의 모든 언론이 다 떠났대. 그래서 지금 목포 유가족들이 굉장히 막 힘들게 힘들게 하루를 버티고 있대요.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들 주말에 목포에 가서 우리 세월호 유가족들을 많이 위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현장에서 뭐가 괴로우냐면, 뭐가 발견됐다 그러면 이게 누구냐? 뭐가 발견됐다! 그럼 이게 누구냐? 누구는 발견되고 누구는 발견이 안 되고 가장 마지막까지 남는 사람은 뭐가 되겠냐고. 그게 너무 괴롭대요. 그래서 JTBC만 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 세월호 유족들 9명의 미수습자가 모두 돌아올 때까지, 예. 그래서 만약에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찾아서 그 미수습자 가족이 떠나진 않겠지만, 그래도 마음이 이전과 다를 수밖에 없잖아, 인지상정상. 그 빈자리를 마지막 한 사람을 찾을 때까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같이 함께 해주겠다, 이런 마음을 좀 가졌으면 좋겠고요. 그런 면으로 이 안산에 4.16 안전공원, 이 4.16 안전공원을 만들고 그 안에 봉안시설을 갖출 수 있도록 여러분들 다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진짜 우리가 꼭 반드시 이루어내야 될 이 세월호 문제가 전 세계의 대한민국을 깜짝 놀라게 한 사건이잖아요. 그렇게 시작된 이 대한민국의 변혁의 의지가 촛불혁명으로 문재인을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문재인 정부에서 이 안산에 이 안전공원을 만들었는데 봉안시설이 없다. 전 세계가 우리를 얼마나 우습게 알겠어. 이건 세계적으로 개쪽팔린 사건이야. 온 국민이 마음을 모아서 이 봉안시설이 있는 안전공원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다 같이 기도를 좀 부탁드린다는 거. 예. 그 다음에 다음 이야기는 지금 강경화 외교부 장관에 대한 공격이, 그러니까 그 윤석열에 대해서는 모두가 띄워. 윤석열 서울지검장에 대해서는 종편도 안 건드려. 왜냐하면 이 윤석열 지검장이 옛날에 노무현 대선자금 수사에서 안희정을 감옥에 보냈다. 안희정을 감옥에 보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윤석열은 누구 편이다라고 생각 안 하는 거야. 그래서 윤석열은 안 건드려. 그런데 외교부 장관 후보인 강경화는, 지명자인 강경화는 쟤네들에게는 뭐야? 천적이야. 왜? 이 사람이 유엔에 있을 때부터 위안부 합의의 문제를 계속 물고 늘어졌다네. 강경화란 사람이, 예, 그 유엔에서 있을 때부터 위안부 문제를 계속 물고 늘어졌대요. 예.
그러니까 이 친일파들에게는 제일 나쁜 여자야. 위안부 문제하고 또 뭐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일본에 대한 문제에 있어서 굉장히 엄격했대. 그러니까는 이 강경화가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요 그 언론들이 친이명박 언론이 4대강에 대한 공격이 들어갔기 때문에 강경화를 집중 공격할 것 같아. 이 강경화가 위장전입을 했다는 걸 이 문재인 정부에서 먼저 지명하면서 까버렸잖아. 그걸 왜 깠냐 했더니 5가지 그 뭐 논문 표절, 위장전입, 부동산 투기, 그 다음에 또 뭐였더라? 탈세. 예, 그래서 뭐 이렇게 5가지는 빼 그런 거 안 한 사람들로 지명하겠다고 공약을 한 거야. 근데 이 강경화라는 사람이 그 위장전입을 했던 거야. 그러니까 이제 자기네들의 원칙을, 예, 자기네들의 원칙에 안 맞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을 지명한다라고 발표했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걸 딱 물고 늘어지는 거야. 강경화 딸, 하여튼 그 강경화 딸의 그 위장전입 문제를 계속 물고 늘어져서 상처를 내려고 할 거다. 그러면 그건 목적이 뭐다? 4대강 때문이다. 강경화를 물고 늘어지는 건 지금 이명박의 4대강으로 다 같이 짬짬이 나눠 먹은 놈들이 친일파들 아니야. 그 친일파들이 강경화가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왜냐하면 그 일본에 대한 입장이 굉장히 적대적이라기보단 엄격하기 때문에 원칙대로 위안부 합의를 재검토해야 된다는 입장을 계속 발표한 여자이기 때문에 쟤네들 입장에서는 강경화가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그럼 얘네들은 지금 실제로 얘네들이 강경화를 공격하는 건 위장전입 때문이 아니라는 거지. 4대강 때문이야. 4대강을 특별 감사한다고 했기 때문에 지네들의 돈줄을 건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이 강경화에 대한 공격을 가할 수 있다. 거기에 대한 대비를 분명히 해야 된다. 거기에 대한 대비를 분명히 해야 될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또 다 확 떠올랐는데 또 기억나겠지 뭐. 결국 4대강 때문에 강경화를 치는 거다. 그리고 이제 그 김동연 경제부총리는 과거에 세월호 유가족들의 아픔을 공감하는 글을 썼었다. 큰아들이 백혈병으로 죽었대요. 그래서 그 자식을 잃어본 부모의 마음으로 세월호 유가족들을 바라보고, 그래서 그 세월호 유가족들에 대해서 세월호 유가족들에 대해서 그 너그럽게 바라봐야 된다. 요 이야기를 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낙연 청문회 거부 한국당 주장에 조목조목 반박. 내가 우리 교회에서 이낙연에 대해서 되게 중요한 얘기를 들었는데, 아, 그 이낙연 아들 있잖아. 이낙연 아들 왜 군대 못 갔다는 그 아들 중병에 걸렸었대요. 그래서 군대를 못 간 거래. 그 탄원서 냈던 그 아들이 외아들이래. 예. 이낙연 의원이 원래 기독교인이 아니었대. 그런데 그 2003년에 기독교인이 된 거야. 이유가 뭐냐 그랬더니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그 중병에 걸려가지고 그 대수술을 해야 됐대. 근데 그때 이 아내와 아까 아내 교인들이 와가지고 너무 열렬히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 이낙연이란 사람이 마음이 열려서 그래서 개신교 신자가 됐다는 거야. 그래서 군대를 못 간 거였더라고. 예. 그 얘기를 우리 목사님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그 엄격하고, 괜찮은 사람이다. 모든 교회가 미치진 않았어. 우리 교회 같은 교회도 있어. 어딘지는 묻지 말고. 이낙연 측 청문회 거부 한국당 주장 조목조목 반박. 자, 어깨 수술 자료, 면제 전 수술 시행, 억지 주장, 학적 변동 자료 곧 제출할 것, 부동산 거래 자료, 임명, 그 어깨 수술하고 뇌수술 따로 한 거예요? 중병에 걸려가지고 죽을 뻔했다던데? 이낙연 국무총리 후보자가 22일 아들의 병역 문제 의혹, 위장전입 의혹, 세금 탈루 의혹, 부동산 투기 의혹 등에 관한 자료를 제출하지 않았다며 인사청문회를 거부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자유한국당의 주장을 조목조목 반박했다. 이 후보자 측은 이날 총리실 인사청문회 준비단을 통해 배포한 보도 해명 자료에서 한국당이 제기한 주장들은 사실이 아니라며 적극 해명했다. 앞서 경대수 한국당 청문위원 5명이 이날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 후보자가 청문회 주요 자료들의 제출을 거부해서 청문회를 개최할 수 없다고 사실상 보이콧을 시사한 바 있다. 22일이면 어제죠. 예. 왜 그랬겠어? 4대강 특별감사 한다니까 그렇지. 정책감사 한다니까. 아들의 병역 면제 이후에 현재까지 어깨 탈골 수술 및 치료 내역.
위장전입 의혹과 관련한 아들의 초중고 생활기록부 사본 등 학적 변동 자료, 세금 탈루 의혹과 관련한 후보자 등 지방세 납부 현황 및 체납 현황 자료, 부동산 투기 의혹과 관련한 후보자와 직계 존비속의 부동산 거래 현황 자료를 이제 자유한국당이 요구한 거야. 자, 이 후보자 측은 이에 한국당이 주장한 항목들을 일일이 열거하며 사실과 다른 측면이 있다고 적극 반박했다. 자, 집중 좀 해봐. 먼저 아들의 병역 면제 이후 현재까지 어깨 탈골 수술 및 치료 내역 자료 제출과 관련해 이 후보자 측은 아들은 2002년 2월 19일 대학병원에서 습관적인 어깨 탈구의 치료를 위한 수술을 받았고 이후 재검을 거쳐 같은 해 5월 27일 면제 판정을 받았다며 면제 처분 이후에 수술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한국당이 요구한 자료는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는 자료라고 반박했다. 그러니까 이게 이낙연 의원 아들이 2003년에 가서 뇌수술을 받았나 봐. 그러니까 지금 이건 그 대학을 가는 2003년에 중병으로 치료를 받았다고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는 어깨 탈골 문제이고 2002년이야. 그러니까 이낙연 아들이 2002년에는 어깨 탈골 수술을 받은 거고 2003년에 뇌수술을 받은 건가 봐. 그죠? 어? 시간상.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이 자유당 애들은 이 어깨 수술을 병역 면제 받은 뒤에 받았다 이렇게 주장을 한 거야. 예. 그러니까 어깨 수술을 또 했어. 근데 나중에 이제 뇌수술도 했던 모양이야. 2003년에 중병에 걸려서 수술을 했는데 얘네들이 이제 그게 같은 건인 줄 알았던 모양이지. 그러니까는 이 이후에 그 저기 면제판, 그러니까 어깨 수술을 받고 2002년 2월 19일에 그리고 5월 27일에 면제 판정을 받았기 때문에 그 이후에 어깨 탈골 수술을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는 그 어깨 탈골 수술을 5월 27일 이후에 했다라는 증거 자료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 다음 이 후보자 측은 또 아들의 위장전입 의혹과 관련해 아들의 학적 변동 자료 추가 요구에 빠른 시일 내에 제출할 것이라며 89년도에 세종초교 1학년 입학, 일본 도쿄 생활 2학년에서 4학년, 그 다음 세검정 초등학교에서 5학년부터 6학년 1학기, 반원 초등학교를 졸업한 게 6학년 2학기 등 학적 변동 사안을 공개했다. 아버지가 특파원이라서 왔다 갔다 했었나 보네. 세검정 초교에 다니다가 일본 도쿄 특파원으로 갔다가 다시 세검정 초등학교에 왔다가 마지막으로 반원 초교에서 졸업을 했는데 요 내용을 공개했다. 자, 지방세 납부 현황과 체납 현황 자료와 이 후보자 본인과 배우자 직계 존비속의 거래 내용 요구에 대해서 임명 동의안 요청 서류에 이미 첨부해서 제출했다. 이와 관련된 자료를 이미 첨부해서 제출했다. 부동산 세금이 10,000원이라며.
여기도 이렇게 서 있는 땅의 가능성이 있는데 이걸 갖고 계속 물고 늘어지니까 쪽팔려서 몇 평이다 뭐 얘기는 못하고 그냥 임명동의안 요청 서류에 이미 다 첨부했다. 근데 또 요구한 거야. 예. 이 후보자 측은 또 범칙금과 과태료 납부 현황 자료에 대해서 경찰청에 개인정보 제출 동의서를 제출한 상태로 원활한 자료 제공이 될 수 있도록 조치했다라고 했다. 기다리면 되는 건데 괜히 보이콧하고 지랄을 한 거네. 선거법 등 위반 사항에 대한 자료에 관해 임명 동의안 요청 서류에 이미 포함시켰다. 2004년 9월에 벌금 50만 원. 이 부분에 대해서 이미 벌금 50만 원이면 선거법 위반이었어도 예, 아무 문제 없어요. 나처럼 징역형이거나 벌금 100만 원 이상이 아니면. 1978년 6월 발생한 병역법 위반 관련 자료는 법원의 문의 결과 자료가 남아있지 않아 제출하지 못했다. 이 후보자 측은 당시 서울에서 주소가 불분명한 상태로 생활했을 때라며 주소지인 영광으로 예비군 소집 통지서가 발부돼 부득이 참석하지 못했다라고 덧붙였다. 예비군 소집 통지서 참석 못했다고 지금 이거 시비 거는 거야? 응? 지금 예비군 서울의 주소가 불분명해서 전남 영광으로 예비군 소집 통지서가 발부됐는데, 야! 야! 황교안이를 밀어붙였던 니네가 지금 아! 저 어디다 대고 황교안이가 누구야? 그 자유당에서 밀어붙인 그 총리 후보 아니야. 그 황교안이가 군대 안 갔어. 군대를 면제 판정을 받은 다음에 그리고 나서 나중에 진단서가 들어가. 그 진단서 내용이 뭐냐? 담마진이래. 두드러기. 그런데 두드러기로 면제를 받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두드러기 치료를 받은 내역이 있냐? 없어. 진단서만 달랑 한 장이야. 근데 두드러기 때문에 군대 생활을 못할 정도였다면 얘 일상생활이 안 된다는 얘기잖아. 일상생활이 안 되니까 군대 생활 못한 거야. 그런데 바로 그 다음에 사법고시 합격을 했어. 일상생활도 못하는데 공부는 했다. 말이 안 되는 거지. 이명박이랑 똑같은 거야. 이명박이가 폐병으로 군대를 빠졌다 그래놓고 군대 빠지고 한 달도 안 돼갖고 정주영이랑 밤새 술 퍼마셨다며.
어? 일상생활이 안 돼서 군대에서 나간 애가 어떻게 정주영이랑 밤새도록 소파 마시고 살아남어. 말이 말 같지 않은 거지. 그랬던 이명박의 뒤를 이어서 황교안이가 이 두드러기로 면접 판정을 받고 그 기록도 안 내고 있는 상황이었어. 그런 미필 황교안. 내가 가장 웃긴 얘기, 미필도 군필로 본다? <laughs> 뭐 씨발 누가 그런 얘기를 하니? 어? 두드러기로 미필을 받은 건 군필로 봐야 된다. 어떤 씨발놈이 그렇게 얘기한 거야? 지랄하고 잡아. 지난번에 최군님한테 갔더니 최군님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아니에요. 우리 조카가 혈우병으로 군 미필인데요. 미필 사유. 거기 분명히 이렇게 나와 서류에. 미필 사유 혈우병이라고. 어디서 두드러기가 군필이라는. 황교안이 군필이면 나는 여자 장군이다. 어? 그런 것들이 지금 서울의 주소가 불분명해가지고 예비군 소집 통지서 못 받았다고 병역법 위반? 야! 이것들이 진짜. 자, 좌우지간 지금부터는 이제 이 위안부 합의 반대했던 강경화에 대한 집중 포화가 될 것 같다. 그리고 이제 이 이낙연이 전남 도지사가 됐잖아. 이게 도지사로 한번 이제 걸치는 과정에서, 예, 아마 이 사람이 그렇게 막 쉽게 압도적으로 되진 않았을 거야. 그럼 뭐냐? 상대방 당 후보가 다 있다는 거지. 그럼 상대 후보가 이런 거 안 물고 늘어졌겠어? 다 물고 늘어지지? 그래서 이제 이미 한번 검증을 거쳤으니까 준비가 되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자, 이제 청문회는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 남은 문제가 뭐냐면 사드 얘기야. 사드 이야기. 저기 누구니? 홍석현이가 미국을 갔어. 홍석현이가 미국을 가서 지금 이 사람 저 사람 만났는데 그 트럼프는 제정신이 아니었고 지금 트럼프에 대한 탄핵안이 지금 추진되고 있잖아요. 110만 명이 서명을 하고 그 다음에 지방정부에서 여러 개가 벌써 탄핵안에 동의를 하고 있다는 거야. 그 지금 탄핵 절차가 진행이 되고 있대. 자, 그러니까 이 트럼프가 제정신이 아니라서 10분밖에 면담을 못했어. 그러니까 이제 홍석현이가 맥케인인가를 만난 거야. 공화당의 좌장, 공화당 대빵 맥케인을 만나서 사드 비용은 미국이 낸다. 그 얘기를 받아갖고 온 거야. 그래서 지금 언플을 그쪽으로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자, 그런데 우리는 지금 사드에 대해서 비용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잖아. 그죠?
사드 비용 얘기는 트럼프 쪽에서 던진 거야. 우리는 지금 사드에 대한 재논의를 해야 된다는 거잖아. 우리가 국회 비준 동의를 얻어야 된다. 환경영향 평가를 해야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런데 지금 미국 측 입장에서 미국의 애들이 왔다 갔다 해 지금. 미국 애들도 왔다 갔다 하고 지금 공화당에서는 사드 비용을 지네가 낸다. 그 말은 뭐야? 사드 배치하겠다는 거야. 배치하고 돈도 지네가 내겠다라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지금 시진핑 쪽에서, 그러니까 환구시보, 시진핑 내 기관지인 환구시보에서 한국 사람들이 지금 김칫국을 마시고 있다. 중국 사람들이 이 한국으로 관광을 올 것이라고 지금 김칫국을 마시고 있다라고 비판을 했어. 그러면서 사드를 철회하지 않으면 중국과의 무역 정상화는 없다. 그런 입장을 지금 환구시보가 보냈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이 사드 문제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보이지 않는 아주 중요한 문제이다. 그러니까 이제 이 미국 입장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트럼프가 탄핵 절차가 지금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맥케인은 비용을 우리가 낸다 이러면서 사드 배치를 확인을 받으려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 미국의 외교부 담당자들은 처음에는 뭐 웃으면서 넘어갔다가 뭐 이거 입장을 이해한다, 국회 비준 동의 절차 거쳐야 된다는 말을 이해한다 그래놓고 이미 종결된 문제다. 요놈이 왔다 갔다 했어. 새파랗게 어리고 그 머리 스포츠 머리 안에 걔가 입장이 왔다 갔다 했단 말이야. 그리고 지금 이 홍석현이가 표정이 밝지 않아. 그러니까 뭔가 원하는 답을 얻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드 비용은 미국에서 한다 요 얘기로 지금 언플을 하고 있는 거야. 예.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사드 문제에 대해서는요, 우리가 이걸 받아들일 수 없는 문제, 예, 이걸 받아들일 수 없는 문제가 사드가 그렇게 밀고 들어오는 과정, 그 사드가 밀고 들어오는 과정이 너무나 독립국에 대한 예의가 아니었어. 우방에 대한 예의가 아니었어. 막 비웃으면서 미군들이 트럭 타고 들어온 거 아니야. 이걸 우리가 그냥 받아들이면 앞으로 문재인은 어떤 외교적인 문제도 당당하게 얘기를 못해요. 그래서 문재인은 원칙대로 그 원칙과 절차에 따라 사드를 재논의해야 된다. 그게 맞는 거야. 거기에서 문재인 지지자들이 흔들리면 안 돼. 문재인에게 부담 주고 싶지 않다. 그런 얘기하면 안 된다고. 지금 성주에서 사드 반대 못하게 지금 막 압박이 굉장히 심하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이 문재인 지지자들이 앞으로 문재인이 세계 평화의 리더십을 발휘하게 하고 싶으면 이번에 사드 문제 원칙대로 처리해야 돼. 원칙과 절차에 따라 다시 갖고 와라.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거기서 물러서면 이 문재인은 세계적인 우스거리가 되는 거예요. 그걸 분명히 알아야 된다.
그 다음에 지금 박원순이 베트남 가는 걸 이 무식한 애들이 막 비웃으면서 별것도 아니라고 비웃은 거야. 근데 문재인이 과거에 이 베트남 외교, 그러니까 베트남 외교를 4강 수준으로 끌어올리겠다라고 했던 말들이 확인이 됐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베트남으로 박원순이 간 문제가 보통 문제가 아니다 라는 걸 안 거야. 그래서 지금 박원순 밑에 막 악플러들이 붙었어. 그 악플러들이 누굴까? 국정원 댓글 부대겠지. 이 국정원 악플러들이, 그러니까 국정원이랑 같이 일했던 댓글 부대가 이 박원순을 계속 까고 있는 이유는 뭐냐? 박원순이 국가보안법에 대해서 최고의 전문가이기 때문이야. 국정원 댓글 부대에게는 박원순이 최대의 적이야.